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조금 진솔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혹시 주변에 미국이나 캐나다 이민 간 친구들을 보면서 와, 진짜 좋겠다, 부럽다, 나도 가고 싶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좋은 환경에서 애들이 영어도 잘하고 집도 예쁘고 생활도 여유로워 보이고, 저도 한국에 있을 때는 그렇게만 보였었거든요. 근데 진짜 현실은요, 완전 달라요. 오늘은 제가 캐나다 이민 16년 차로서 그 현실을 있는 그대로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미국에 너무 이민을 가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괴로움이 있는데요.
네네. 네.
이제 이민을 가서 정착한 친구들이나 그 자식들을 보니까 이제 저보다 훨씬 넓은 세상에서 잘 살고 있는 것 같고 좀 자유롭게 또 뜻을 펼치면서 보상도 많이 받으며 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부러운 마음이 들고, 또 제가 아기를 키워보니까 아, 우리 애는 나보다 조금은 덜 힘들게 살고 이제 좀 좋은데 정착해서 좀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내가 지금 안 가면 10년 후에 아, 그래도 그때가 젊은 날이었는데 내가 지금 10년 전에 안 간 걸 후회한 것처럼 아, 그때 그래도 젊었는데 힘써서 좀 가서 좋은데 이제 자식을 정착시켜 줘볼 걸 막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서.
얼마 전에 법률 스님 영상 하나를 우연히 보게 되었어요. 거기서 한 패널이 질문을 하는데 미국으로 이민 간 친구가 너무 부럽다는 거예요. 친구 아이가 좋은 환경에서 자라는 게 보기 좋고 자기도 이민 가서 자기 자식한테 그런 걸 주고 싶다는 거죠. 근데 또 부모님이 마음에 걸린대요. 부모님 두고 가려니 죄송한 마음도 들고, 그렇지만 또 안 가면 10년 뒤에 또 후회할 것 같다고 하면서 막 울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저는 그 눈물이 이해가 잘 안 갔어요. 왜냐하면 저는 지금 이민을 와서 살고 있잖아요. 겉에서 보는 거랑 실제로 살아보는 거는 정말 진짜 천지 차이거든요. 제가 처음에 캐나다에 왔을 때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요. 결혼하고 나서도 친정이나 시댁 도움도 전혀 없었고요. 처음엔 그냥 열심히 하면 되겠지 하고 시작했습니다. 근데 집이요? 살 엄두도 못 냈어요. 렌트집을 구해서 살았는데 월세 날짜 맞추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정말 매달 렌트비를 못 맞춰서 페널티를 낸 적이 여러 번이에요. 카드 결제요?
마트에서 계산대에 섰는데 잔액 부족입니다. 띵 하고 뜨는 순간 있잖아요. 그거 겪어본 사람만 알아요. 진짜 얼굴이 화끈거리고 땅속으로 꺼지고 싶거든요. 게다가 저희는 한동안 외벌이로 살아야 했어요. 캐나다에서 자리 잡기 전까지는 정말 돈이 안 모입니다. 일도 안정적이지 않고 생활비는 계속 나가고 솔직히 말해서 그 시절은 살아남는 게 목표였어요. 꿈이고 뭐고 없었죠. 그리고 부모님 얘기도 좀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애들 교육 때문에 이민을 많이 오시는데요. 그만큼 부모님과는 멀어지잖아요. 한국에 있는 부모님이 아프셔도 바로 달려갈 수가 없어요. 비행기표 끊고 가는 동안 벌써 늦는 경우도 많고요. 명절이나 생신 같은 날에도 옆에서 챙겨드리지 못하니까 마음 한구석이 항상 죄송해요. 그게 남들이 보기엔 잘 안 보여요. 그냥 우리 가족이 좋아 보이는 모습만 보이니까. 하지만 이민자 마음 깊은 곳에는 늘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 죄책감이 있습니다. 그렇게 버티고 버티고 제가 40 중반이 돼서야 겨우 작은 two bed 콘도를 분양받을 수 있었어요. 그때 진짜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아, 이제 조금은 내가 여기서 자리 잡았구나. 지금은 그나마 여유가 좀 생겨서 여행도 다니고 아들과 시간도 더 보낼 수 있게 되었어요. 겉으로만 보면 아마 누가 저희 가족을 보면서 와, 캐나다 가서 잘 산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얼마 전 올린 여행 영상을 보시면서 누가 댓글에 저더러 자랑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과정이 얼마나 길고 힘들었는지는 진짜 해본 사람만 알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요. 많은 이민자들이 다 이런 길을 걸어요. 누구 하나 쉽게 자리 잡은 사람이 없어요. 보이는 건 반짝반짝 빛나 보이지만 그 뒤에는 수년 동안의 눈물과 희생이 있다는 거죠. 한국에서 보면 캐나다나 미국 이민 간 사람들이 넓은 집에 살고 좋은 차 타고 애들 영어 잘하고 캠핑 가고 정말 좋아 보이죠. 근데 그건 SNS에 올라온 하이라이트만 보는 거예요. 누가 오늘도 렌트비 밀렸습니다. 이런 거 올리겠어요? 누가 카드가 거절돼서 창피했어요. 올리겠냐고요. 그러니까 멀리서만 보는 사람들은 부럽다 하고 실제로 사는 우리는 아, 이게 현실이구나 하면서 버티는 거예요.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 하면요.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 혹은 막연히 좋아 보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현실을 알려드리고 싶어서예요. 이민이 분명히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한테 새로운 환경이 될 수도 있고 내 인생의 새로운 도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엄청난 시련이에요. 부모님과 떨어져야 하고 외롭고 경제적으로도 몇 년, 아니 십몇 년 동안 고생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후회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다시 그 길을 걸으라고 한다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민의 현실은 멀리서 보면 화려해 보여도 가까이에서 보면 피눈물 나는 과정이 있다는 거, 이 점을 잊지 마시고 정말 충분히 고민하고 준비하시길 바랍니다.